자, 쌈장 하나 탁 올려가지고. 음.
자, 여러분도 긴장되시죠? 많은 분들이 지금 진짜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아이고 커커코아님께서 생축개로 팬가입을 해주셨어요. 6104번째 도랑치 아재 잡고 생일 축하하고 뒷고기 먹고 고맙습니다. 네, 저거는 이제 126개에 해당하죠. 뒷고기 값으로 200개가 나가니까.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아, 물론 뭐 코코코아님이 아, 저 뒷고기 안 먹어도 됩니다. 그럼 제가 다 먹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먹고 살찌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어요.
일단 알밤맨 선수 역시나 좀 빌드 많이 깎는 선수입니다.
아래쪽에 놓였네요. 예. 깎죠. 네.
네, 뭐 전략적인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번에도 다린 선수가 최대한 조금 알바미가 어떤 빌드를 할지를 좀 의식하면서 경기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장관님 정말 옛날 생각나네요. 김다린 하나 둘 셋. 김다린 화이팅!
그쵸?
<laughs> 옛날 문화. 요즘은 그런 게 없어가지고 좀 아쉬워요. 나중에 종최 여러분 오프라인 결승하면 그런 거 한번 해주세요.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죠?
ASL 현장에서도 간혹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아, 간혹이 옛날 다 했잖아요.
네. 네.
선수마다.
옛날에는 거의 팬덤끼리 모여서 했었는데 예를 들면 그 채팅창에 가끔 이제 출몰하시는 뭐 백금님 같은 경우는 선창을 무조건 하세요.
추억 돋네. 맞아요. 추억 돋아 진짜. 예.
보통 뭐 누구 화이팅 이렇게 해주시고.
아, 맞다, 맞다. 예. 예. 제가 유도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어쨌든 간 공평해질 수 있어요. 테란도 한 명, 토스도 한 명, 480만 원 빵. 아니다. 감독상까지 따지면 520만 원, 30만 원 빵.
네. 500, 530. 네.
우와. 한 판에.
근데 만약에 여기서 진짜 알밤맨 선수가 다린 선수를 잡아낸다면 이 또한, 왜냐면 많은 분들이 대체 테란팀에서 누가 보혜를 잡을 것이냐 했는데 보혜까지 가지도 않았다고 한다.
이게 <laughs> 예. 그렇지, 그렇지.
가 될 수도 있어요.
야, 근데 만약 이러고 진짜 테란팀 만약에 우승하면 울겠다 진짜.
네.
눈물 나겠다.
저 눈물 나죠.
달인도 눈물 나고 흑은장도 눈물 나겠는데 이거. 아, 보고 싶다.
눈물에 술 먹방 예상합니다.
<laughs> 그렇지.
네.
그냥 잘 써. 오늘 같은 진짜 뭐 이겨도 술 한 잔, 저도 술 한 잔, 지금 지켜보고 있는 저그팀도 술 한 잔.
네.
이슬 씨 혹시 보고 계시나요? <laughs> 돼지고기 많이 받았을 텐데. 안주가 그냥 그득 차 있잖아요, 냉장고에.
그쵸.
네. 그리고 센터로 일단 가고 있는 probe. 다리는 7시에 있는데요. 코어 돌려주고 있는 알반맨입니다.
자, 일단 알반맨 선수 대테란전 전체적인 전적을 봤을 때는 113승 77패 59.5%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린 선수가 사실 토스전 승률이 굉장히 높았었는데 보혜 선수가 등장하면서 확실히 승률이 좀 많이 떨어지긴 했거든요.
예. 그렇죠. 예, 너구리방님, 보혜 선수 테란전 성적이 82.6%예요. <laughs> 뭐 아까 35연승?
네.
<laughs> 오늘 그거 깨면은 테란이 뭐 아니 아직 안 끝났으니까 알반맨 모르지.
네.
이따 얘기해야겠다.
자, 일단 네, SCV 들어와서 확인합니다.
다린이랑 그냥 그렇죠. 네, 돌아서 상황 살펴봅니다. 변수가 없구나. 뭐 별다른 건 없구나. 날빌은 없네 라고 확인을 하고 있는 다린 선수의 SCV
자, 그리고 알바맨 선수의 probe는 마린에 컷됩니다.
프로는 커트 됐고요. 3marine까지 확인합니다. 카덴지는 지금 집에서 지금 현재 레종체 결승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다음 시즌을 기약하며.
자가 격리 중입니다.
네, 해외에서 들어와가지고 스스로 이제 셀프 격리를 2주간 하게 돼 있으니까요.
네. 네.
한국에 들어왔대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4월에 이제 시작하는 새 시즌, 2020 시즌 두 번째 시즌 출전합니다.
일단 다린 선수 이러면서 9시 쪽으로 SCV를 한 개 더 돌렸습니다. 추가적인 서치 부분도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예, 그렇죠. 오marine.
그쪽에 지금 마린 세워놨는데 오, 마린들이 용감해요.
살 반응해요.
지금 dragoon 오자마자 바로 반응 해주고 있고,
반응. 예, 그러면서 자원이 쌓여있는 360, 370, 400대, 그리고 자원이 쭉 빠집니까?
자, 이제
예, 빠지네요.
언덕 위쪽에서 좀 지어서 자원적 손해를 보는 것보다 최적화를 좀 노려보는, 최적화를 노려보는 앞마당 쪽에 command 바로 지어주는 다린 선수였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 마린을 최소화로 찍어주면서 뭐 언덕 위쪽 입구 막는다거나 이런 플레이가 아니라 지금은 아예 그냥 과감하게 전진 시도를 합니다.
예.
근데 알바맨 선수도 근데 반응이 dragoon 달려드니까 거의 달려들 줄 알았다는 듯이 지금 근데 지금 알바맨 선수도 dragoon이 좋아요.
와, 컨! 컨, 컨, 컨. 좋아요, 좋아요. 요즘 드럼 말 잘 듣네.
마린 컷 잘해주고, 네.
오, 요.
결국 dragoon이 문제가 아니라 컨트롤하는 사람이 문제인가 봐요.
예.
제 dragoon은, 네, 제 dragoon은 그렇게도 말을 안 듣던데.
운전 삼. <laughs> 그렇죠.
네.
뚜껑 열었다 닫았다.
네.
누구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제 뚜껑이 열려요.
<laughs>
열리라는 dragoon 뚜껑은 안 열리고.
자, 다시 한번 시간차 정찰 통해서 모든 거를 확인했어요.
자, 모든 걸 지금 다 봤습니다.
예, 확인했어요.
3게이트 올라가는 것까지 모두 체크를 했고, 네.
거기에 따른 판단, 더군다나 특훈까지 받았는데 합숙하면서
자, 그러면서 지금 다린 선수 vulture 한기 마인 매설하면서 한번 지금 나가보는 거죠. 근데 vulture가
이게 사네.
네, 마인도 하나 남았거든요.
체력 5.
아깝죠.
와, 아깝죠.
<laughs> 네.
이걸 사네. 와, 이게 사네.
그러면서 다린 선수 바로 트리플
와, 확장. 많이 먹습니다.
토스보다 훨씬 빠른.
훨씬 많이 먹습니다.
왜냐면 SCV가 3게이트를 가는 걸 보고 트리플은 아니네? 라는 정보까지 모두 지금 획득을 한 상태에서 가는 트리플이거든요.
그렇죠. 근거가 있는 확장이죠.
일단은 알바맨 선수, 다린 선수가 vulture 한 개 돌리는 걸 봤기 때문에 입구 쪽에서 다린 선수의 vulture 돌리기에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한 dragoon 배치 신경을 써주고 있고, 이 observer가 나와서 트리플을 보고 나면 이제 알바맨 선수도 뭐야, 멀티를 이렇게 빨리 가져간다고?
예.
이후에 이제 맞춰가는 판단이 필요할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수비 대응 펼치고 있는 알밤맨.
네. 원팩에 거의 마인만을 가지고 마인 트리플을 구사해주고 있는 다린 선수인데, 자, 뭐 6시 쪽도 지금 뭐 시야 부분도 마인으로 굉장히 꼼꼼하게 3시 쪽, 6시 쪽 전 맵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아, 900명 돌파했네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투혼을 불살라 주시고요. 으쌰으쌰 1000명 갔으면 원이 없겠네. 제 생일 선물로 전 다 다른 거 말고 본방 1000명 찍는 거. 한 번 더 찍어보는 거. 예, 결승에서.
결승에, 그쵸? 네.
많이 소문 좀 내주십시오. 그래서 지금 진짜 볼만하지 않습니까? 재밌지 않습니까?
네.
레종체. 제가 권해드린 이유가 있다니까요.
자, 일단은 알바맨 선수 observer가 도착을 합니다. 앞마당 쪽으로 하나, 그리고 병력이 움직일 수 있는 위치, 경로를 타고 지금 한 기가 들어왔는데
예. 본진에 하나. 저 8시가 아, 꽃게랑님 한 개로 팬가요? 어휴, 고맙습니다. 제 가족이 되주셨네요. 재밌어요. 종최 시리즈 재밌죠?
vulture로 빈틈 노려봤지만 알바맨 선수 아예 그냥 병력들이 입구 쪽에서 안 나가고 버티고 있었어요.
예. 5조 가다 말았어요.
네.
여기 확인 안 했습니다. 9시. 지금 저 9시는 어떻게 보면 몰래 멀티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알바맨 선수의 옵저버 방금 움직임은 command가 9시에 대놓고 지어졌을 거라 생각을 안 하고 위쪽에 command가 지금쯤 지어지고 있을 날아갈 타이밍인가를 한번 본 것 같은데,
지어지고 있나? 예. 근데 이미 영업 중이죠.
네.
그래서 알밤맨은 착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3시를 먼저 가져가는구나 라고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 919명 감사합니다. 여러분 힘내주세요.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요. 마지막입니다. 오늘 종최 한동안 쉬어요. 영업 안 합니다. 종최도
그리고 다린 선수는 앞마당 쪽 armory 올라가면서 이제 자원 남는 대로 팩토리 늘려주는데 써주겠죠.
체크. 그렇죠. 자, 그렇죠. 아예 그냥 바리케이트 쌓아놓고
네, 문 닫는 거예요. 그냥 문 단속하고, 네.
업그레이드 하고.
그러면서 한번 붙겠다라는 생각인데 한시 찍어봤고요.
네. 일단은 스캔 뭐 어쨌든 5시 쪽 게이트가 추가적으로 늘어난다든지 추가 테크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알바맨 선수도 3시를 가져간다는 것 확인이 가능하죠.
예. 자자자자 갑니다. 이제 갑니다.
네, 병력으로도 확인을 했고 알바맨 선수 9시 보면 사실 그 생각 들 거예요. 뭐야 연이 이거 언제부터 먹은 거야?
뭐야. 언제부터?
바로 지금 미네랄 눌러보면서 얼마나 자원 채취했는지 확인을 하면 좀 당황스러울 거예요.
미네랄 눌러봐야죠. 미네랄 눌러봐야죠. 예. 아, 내가 빠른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너무 내가 배제했구나 생각하겠죠.
아머리 돌아가자. 아우, 내가 사이다 먹은 것 같아. 아머리 돌아가요.
네.
시원하다. 개비스콘. 스폰 돌았으면 좋겠다.
새로운 광고 또 노리시는 거죠, 지금?
<laughs> 개비스콘, 개비스콘. 내가 이렇게 대놓고 PPL? 뭐지?
네.
하는 게, 예, 대놓고 하는 겁니다. 스폰서 찾습니다, 여러분. 많이 <laughs>
아니, 스폰이 안 들어왔는데 PPL을 하고 계세요.
했으니 알아서 주란 얘기지.
네.
내가 먼저 했으니.
자, 옵저버로 또 잡혔고요.
옵저버 하나 또 죽습니다. 예. <laughs> 여러분도 시원하죠? 아무리 보고 사이다 마실 줄은 몰랐네. 아, 팩토리 쭉쭉. 어우, 시원하다, 진짜.
알바맨 선수도 지금 게이트를 늘려주면서 동시에 지금 테크까지 올려주고 있는데 굉장히 머리가 아픈 부분이 다린 선수의 트리플이 빨랐기 때문에 그만큼 팩토리 늘어나는 타이밍도 한방 병력이 쌓이는 타이밍도 업그레이드 올라가는 타이밍도 빠를 거란 말이에요.
예. 예. 빠르단 얘기죠.
네, 왜냐면 원팩 상태에서 트리플까지 진짜 빨리 먹은 지금 멀티거든요.
콸콸콸콸. 지금 유닛 손실이 하나, 마린 하나인 거 죽었죠?
네.
자, 슬슬 이제 보혜 선수가 손 풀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알바맨 선수가 한시 쪽 스타팅 앞마당 쪽 멀티하러 갔는데 마인이 이미 응, 거긴 안 돼.
다 마인 매설돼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다린 선수고요.
치우려면 노력을 좀 더 해야죠. 자, 아비터 터미널. 그럼 starport에 뭐 vessel 준비하겠죠. 움직입니다.
선수도 서서히 지금 네.
자리 잡네요. 자, 강을 등지고 배수의 진을 치고 있는, 정말 배수의 진 쳐야죠.
네. 아, 거기다가 한시 쪽에 숨어있던 vulture 나와서 probe까지.
오! 이거 까다롭죠. 예.
멀티 타이밍이 늦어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늦어지죠. 네. 센터 쪽에 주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팩토리도 상당히 많고 스캔이 앞마당에 한번, 여기에 본진에 한번.
팩토리가 위쪽 본진 쪽에 한번 게이트 숫자 뭐 zealot 발업 아직까지 안 됐다 뭐 이런 부분 병력이 입구 쪽에 없다는 것까지 모두 지금 확인이 됐어요.
예. 네. 자, 그러면서 한시 쪽 확장 욕심을 내고 있는 알반맨 선수입니다.
알바맨 선수
자, 시즈 모드 풀고 armory 돌아가고 있고 잠시 후면 공일업 된다는 얘기죠.
이제 01업 완성되는 타이밍을 한번 지금 재보는 걸 텐데 다린 선수가 지금 이 진출하는 타이밍에 알바맨 선수가 한시 앞마당을 먹기 위해서 본대 병력이 한시 앞으로 다 빠져 있다는 것.
예. 병력이 거기가 있거든요. 옵저버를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전장에 합류하지 않고, 아, 합류하네요, 이제.
네, 이제 돌아옵니다.
예.
자, 병력들이 내려올 수 있는 예상 경로 일단 마인부터 매설하고 있는 달인.
와, 이거 지금 도착! 이미 지금 다린 선수가 알바맨 선수의, 그렇죠!
강 건너까지 왔어. 강 건너까지.
다리 바깥쪽까지 자리를 잡았고 어느 생각 마인까지!
마인 반 만들었어요. 마인밭.
지금 말씀드린 게 그거예요.
이거 셔틀 없으면 예, 맞다.
한시 쪽에 멀티를 가져가기 위해 병력이 다 빠져있던 그 타이밍을 다린 선수가 너무 지금 타이밍 잘 잡았죠.
아, 이거 까다롭다. 이거 까다로워요. 그리고 길게 일렬 횡대로 늘어서 있어가지고 달려들 수가 없어요.
네.
달인 선수가 확실히 합숙 이후에 또 발전을 했는데요.
네, 단단합니다.
예.
아, 거기다 zealot. 자, 이제서야 지금 몸으로 마인 제거하면서 약간 지금 뒤쪽으로 치고 들어갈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뒤쪽도 그쵸.
예. 근데 탱크 허락받고 들어와야 되잖아요.
탱크에 지금 마인 매설이 좀 돼 있고 vulture가 지금 아예 그냥 앞마당을 잡고 있거든요.
vulture 어디가? 근데 vulture가 이미 여기 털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나오는 병력과 이 탱크로 싸먹을 수 있다는 생각이고,
그렇죠. 자, vulture가 이제 본진에 공일업 끝났습니다. 자, 털던 vulture 돌아왔고 앞마당 털렸고.
자, 저했고 그리고 zealot이 다 잡혔고 dragoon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vulture 합류되면 이 탱크 걷어내기도 알바맨 선수 힘들어요.
자, 예. 그리고 한시 앞마당 쪽은 아직 아무 그냥 밥집.
그렇죠. probe 한 마리도 안 붙어있는 멀티고요.
어라? 예. 아, 목을 잡혔어요, 지금.
아, 네.
다리, 저기, 알바맨 선수가. 목.
그렇죠. 앞마당에 probe 다 잡혔죠.
목덜미.
세시 쪽 probe와 지금 본진 쪽 자원이 알바맨 선수의 유일한 지금 자원줄이라고 봐야 되는 상황인데,
아. <laughs> 이거 왠지 모르게 대장 대 대장전, 흔히 말해서 에이스 결정전의 스멜이 나는데요. 어디서 고기 굽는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뒷고기?
와, 진짜 그 끝까지 가네요.
이게 끝까지 가네, 진짜.
네. 일단 arbiter가 나왔지만 아직 mana가 없고요.
어제는 선봉을 킬 나오더니.
네. 그리고 다린 선수는 결국 알바맨 선수의 앞마당을 파괴시켰습니다.
아, 그 가능성 높죠, 지금.
네.
예, 오늘 에이스 결정전.
뒤쪽에 있는 병력 다 잡혔기 때문에 탱크 소수 빼서 세시 쪽 충분히 포격 가능하고요.
예. 자원이 또 꽤 많아가지고 팩토리도 많고 그래서 한번 순환 딱 시키면은 다 보세요.
네.
팩토리 풀가동이죠.
네.
오, 풀가동.
거기다 armory 추가 업그레이드도 잘 돌아가고 있고요.
예. 뭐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laughs> 예. 아, 예.
저까지 막 발음이 지금.
예. 살림차림입니다, 여기다 달인이.
네.
그리고 한시 털러 갑니다.
그렇죠. 한시 털고 세시 쪽도 밀고 아예 그냥 굶겨 죽이겠다는 생각이죠.
two cannon 무시. 예.
추가적인 멀티만 안 주면 뭐.
흔히 말해서 격리.
네. 알밤 경기.
예. 와, 시즈 모드 꽝!
아, 탱크 소수만 붙어도 여기는 막을 병력이 합류가 안 돼요.
예. 캐논 깨고 그러면 probe는 어떡하라고요? 자, vulture들이 식사를 합니다.
아, probe는 한 기도 살아가지 못하겠는데요.
푸르르 푸르르. 예.
아, 내려올 때도 허락받고 내려와야 돼.
아, 그렇죠.
Zealot 저거 동맥경화 아니죠? Stasis field?
아, stasis field 쓰면서 한번 나가보려고 하는 건데,
둘 얼었네요. 터렛하고, 아,
아, 일단 나가면서 마인에 상하고 이게 한번 밀어본다고 하더라도 안 돼.
예, 뒤에 Vulture 합류하고
여기 쉽게 나오지 못하게 할 거야, 지금 다린 선수. 거기다 지금 본진 쪽에서 움직이는 추가 병력, 다린 선수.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예, 오고 있어요.
추가타까지 여기 걷어내도 그만큼 더 와요.
3시도 동시 타격하고 있는 다린 선수입니다. 1시 한마당 마비, 3시 쪽 곧 마비, 그리고 본진 생산 병력 합류.
아, 킹벌처 골리앗 또 추가됩니다. 아, 아비터도 잡혔고요.
Arbiter 잡혔어요. 마인 받칩니다. 마인 농사 지어놓은 상태 다린.
추가 아비터 나왔지만 역시나 이 친구도 mana가 없죠.
터렛. 예. 탱크가 뒤에 또 있어요.
계속 이렇게 소수소수만 압박해도 다린 선수는 어쨌든 알반맨 선수에게 멀티만 안 주면 되고, 지금 뭐 배가 너무나 지금 업그레이드도 01업 방일업.
예. 앞마당 없어요. 예. 맞아. 공방이랑 끝났고 소모전 하면 답이 안 나옵니다.
네. 네.
지금 그 알반맨이 돌아가는 멀티는 없다고 보는 게 맞겠네요.
없다고 보는 것이. 네. probe가 지금 가스통에 다 붙었고요.
본진 자원이
본진 조금 남은 것.
84, 180 뭐 이렇게 남아있네요.
네. 그러면서 다린 선수 11시 스타팅 쪽에 추가 멀티.
다린 선수를 전담 마크한 게 이영호 선수였나요?
김태형 감독이 이제 사실 그동안 이제 네, 다린 선수를 좀 전담 마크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합숙 때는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아, 선택가요? 예. 요번 그 합숙 때.
어떤 분이 전담을 해주셨는지는.
아, 예. 여러분께 제보 주실 거예요, 아마.
네.
아, 드라는 하나가 있는데 탱크가 여럿이 가네요.
네.
시즈 모드 포격! Dragoon이냐 아니면은 넥서스냐? 자, Dragoon 삐리릭. 넥서스 잠시 후 터집니다. 아, 관전방송 도함 10,000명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본진도 좀 흥했으면 좋겠네.
아, 알바맨 선수 어떻게 한번 밀어보고 싶은데.
자, 알바 마지막 반격인 것 같죠? 문이 열립니다. 병력들이 밀고 들어옵니다. GG!
GG.
자, 마지막 경기 대장 대 대장전까지 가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중요한 건 맵 선택권이 다린 선수에게 있습니다.
네.
물론 뭐 서킷 브레이커도 단장의 능선도 보혜 선수에게는 할만한데 어쨌든 간 그래도 선택권이 있다라는 거.
네.
그리고 제보에 의하면은 지금 보혜 선수는 테란전 35연승 중 그걸 끊어내면서 530만 원 빵을
와, 단판 530만 원이면
<laughs> 별풍선이 한 7만 개?
와, 정말 이상 되죠?
와, 예, 지금 아까 제보를 들어보니까 35연승 중이래 보혜가 드디어 올 곳이 왔습니다.
네. 네. 다린 선수에게는 많은 것이 지금 걸려 있죠.
달인 대 보혜입니다. 보혜도 <laughs> 많은 게 걸려.
네.
양쪽 진영에 지금 양쪽 진영뿐만이 아니라 양쪽 팀을 응원하는 팬 여러분들한테도 많은 게 걸려 있습니다. 많은 게. 뭐 허위 제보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보혜 선수의 테란전 승률은 71승 15패 80.6%예요. 살인적인 겁니다.
그렇죠.
네, 테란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네.
<laughs>
맛있게.
자, 그럼 일단은 뭐 뜸 들이지 말고 오늘은 이제 저도 본전 찾았습니다. 어제는 빠른 집에 왔다 갔다 하는 시간보다 빨리 끝났는데, 야, 진짜 진짜 종체는 골 때리지 않습니까?
네. 아, 다행입니다, 오늘.
어제는 선봉 올킬, 오늘은
극과 극이에요. <laughs>
나를 들었다 놨다 한다. 자, 더그아웃으로 먼저 가보시죠. 마지막 맵 이성은 감독이 또 어떤 오더를 내리며 원선재 감독은 또 어떤 오더를 내릴 것인지, 그리고 나머지 달인 언니 뭐해요?
네.
<laughs> 으아, 소녀가장 얘기 듣던 달인, 아, 예, 단장이냐, 정말 단장, 예.
이제 선택은 서킷이냐, 단장의 능선이냐. 여기만 남은 거죠. 네.
아, 음악 보소. 아, 이성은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
<laughs> 얼마든지, 예. 흑운장님 얼마든지 잠시만요. 예.
그렇죠.
그 잠시만요 인정합니다. 착한 잠시만요. 착한 작전 타임. 그 사이에 여러분들께서 뭐 저의 생일을 축하해 주셔도 좋고요.
아, 또 그런 시간을 또 흑운장 감독님께서 센스 있게. 네.
아직 제 생일 2시간 40분 남았거든요.
네.
달인이 이길 듯 몰라요. 지금 상대 전적은 보혜가 많이 앞서갑니다. 29대 12. 29대 12. 29가 보혜, 12가 달인. 아, 긴장감. 자, 추천과 즐겨찾기는 KCM 종족 최강전을 춤추게 합니다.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반야월 그 뒷고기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저는 3주 후에 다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캐스터님께 선물 보내주셔도 됩니다. 예, 저도 냉장고가 좀 텅텅 비어있거든요. 독거노인이라서 좀, 예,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절대 그런 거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또.
그렇죠.
저도 점점 괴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 서킷 브레이커! 뭘 짜줬을까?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이제 카메라가 중계진으로 넘어올 것이고 선수들이 조인이 되고, 아, 그러면은 제가 시작하겠습니다만 이제 진정한 종족 최강전 2020 시즌 시리즈의 찐막.
네.
<laughs> 더 이상 없어요. <laughs> 찐막 530만 원이 걸려있는 플러스 알파 별풍선.
다시 한번 아프리카TV 관계자 여러분들, 정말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주최자, 주관자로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한 시즌 동안 이번 시즌 남종체도 너무나 재밌는 경기 많이 나왔고 그리고 레종체도 진짜 여러분 사랑을 많이 받아서 2015년도부터 시작했고 또 이 파일럿 프로그램이었잖아요.
네.
시범 경기 했던 레종체가 자리 잡고 많은 사랑을 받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막 900명도 넘고 1000명 찍었으면 참 좋긴 하겠는데 아, 또 달인 대 보혜를 하면은 1000명이 넘어갈지도 몰라요.
그렇죠.
아, 태경방 대 영어방?
그렇죠. 토스 대 테란전이라서 또
이것도 또, 아, 이것도 태경방 대 영어. 지금 두 선수 모두 다 열었어요? 그러니 본방이 이 모양이지. <laughs> 추천 좀 눌러주세요. 와가지고 좀. <laughs> 아, 나 늙어가는 것 같아 막.
이제 진짜 마지막 <laughs> 경기를 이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시청자분들이 말씀해주시는 부분이 맞습니다. 보혜 선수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에서도 뭔가 빌드를 깎아오는 타입은 아니에요.
예. 예. 예.
진짜 약간 자신감이 정말 운영에 자신이 있다는 걸 느껴질 정도로 이 선수는 뭔가 네, 그냥 운영으로 경기를 하는 선수거든요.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러지 않았을까? 둘 다. 아, 추천 누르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왔다가 다시 가셔도 돼요. 예, 예.
감사합니다.
이영호 선수 방으로, <laughs> 김택용 선수 방으로 가세요.
네.
1000명 넘었어! 1000명 넘었어! 됐어, 가! 다 가!
지금 김택용 팬, 이영호 팬 이렇게 지금 역시 택시과 역시 가스 지금 테란토스 싸움 났는데요.
행복해. 행복해. <laughs> 물개 박수! 물개 박수!
감사합니다.
1100명.
아이, 팬가입도 너무나 감사합니다. 채팅창이 너무 빨리 올라가서 팬가입 닉네임을 맨날 저희, 예.
<laughs> 나 과묵한 방송 내 맨날 1등 하잖아요. <laughs> 과묵한 방송 1등 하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생일 마지막 종족 최강전 경기.
아,
자, 예, 돌아가셔도 되고요. 또 본분 아무리 여러분께서 이렇게 해도 할 일은 해야죠.
그렇죠.
예, 저는 제 신분을 망각하지 않습니다. 자, 준비 끝났습니다. KCM 레이디스 종족 최강전 2020 첫 번째 시즌의 진정한 마지막 경기, 대장 대 대장전, 달인 대 보혜 선수 경기 시작!